Select your hero. Attack commences.
아, 이거 뭐야, 이것도.
Eyes on the bad guys.
아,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이거 좀 진입이 안 될 것 같은데? Nice.
가자 가자 가자.
야, 2층에 애쉬 재웠다. 저기, 하고 있는데.
뭐야?
이거 못 때리나, 저기 2층에 애쉬?
뭐야, 뭐야? Nice 겐지.
아우,
아, 벌써 쳐?
뭐야? 빨리 가자 빨리.
아, 어떻게 벌써 쳐냐?
그러니까.
미쳤다.
시그마 개피.
이거 거점 먹을게. 잡아줘. Nice.
가자. 아우 아나님 와이프 이상해.
어디야?
PC방.
PC방이래, PC방.
어 뭐야?
2층으로 갈게요.
아
신이 기다리자.
어이없다. 어 같이 가요.
어, 애신이 기다리자.
아, 이거 뭐야, 이것도 그냥, 그냥.
아 killcam 못 봤다.
어디 가야 되지?
아.
야, 왜, 왼쪽 3층 위에, 거든?
어딨어요 애쉬?
뚱피!
애쉬, 어?
어, 뭐야, 이거.
어이구. 메이드가 아니냐?
다비드. 이게 못 잡나? 나 잡았다.
가자, 가자.
뽕검 가자, 뽕검. 나라, 다른 뽕검 줄게.
아 진짜 개못살려.
어, 밥이 씨.
아, 거점 먹을게.
와.
거점 먹을게.
와 근데 nice.
뭐야.
나왔어? 밥 있어요.
나 그냥 정비만 갈게. 야, 뒤, 뒤, 뒤. Nice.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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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
앞에 밟아봐.
밟아줘, 밟아줘.
수면 빠지면 말해주세요.
어우씨, 안 됐다.
야, 둠피, 둠피. 힐 좀. 제발 둠피 좀.
근데 드세요, 형.
와, 안으로 왔다.
안 돼, 나 죽잖아. 재울 수 있나?
아, 못 재워. 아, 그렇다. 4, 2,
봐봐, 바퀴 1이야.
어머, 나이스. <laughs> 화면에 이겨.
3.
Is my will. Score
어? 충전?
0.
충전?
Switching sides.
네.
개씨, 내려와!
와, 미친.
치마, 치마.
주방컵 있냐?
치마 있어, 치마 있어.
줘. 아, 산다. 어, 미안, 나 잤어.
어, 라인 뭐야?
미안, 미안. 아, 미안, 아, 시간만, 시간만.
이제 안 되나?
별로 없나?
어,
자리약해요, 자리약해요.
어우, 미치겠네.
아, 밥.
안 할게요, 안 할게요.
아.
내려왔어요, 내려왔어요. 옆에.
아. 좀만, 좀만, 아.
그 뒤에 있지?
너거 막히면 내가 쓸게. 너거 막히면.
오케이, 오케이.
괜히, 오!
조금 나오면 쓸게. 뭐야?
애쉬 잘렸다, 1층에. 1층에, 1층에. 겐지, 왠지 나도 모를 것 같은데. 모르겠다. 가야지.
내려가자, 내려가자. 내려가자, 내려가자.
야, 1인분 뭐야, 이거? 뭐야, 1인분 뭐야?
내려와. 맞다, 다시 2층 넣을게. 어, 아닌가?
뽕 되나? 뭐, 튕겨내.
뭐야, 이거. 어, 아, 튕겨서 올라왔다.
어, 억울해.
어, 오케이, 미안.
자, 튕겨. 어, 억울해, 억울해.
밥 정리하자. 정리할 수 있나?
가자, 가자. 여기다.
그만 뒤로 오세요, 뒤로.
같기도 하고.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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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주세요.
어, 도망가. 도망가. 아, 나 튕겨내, 이거 억울해 죽겠네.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아, 진짜 창피해.
아, 안 해. 이겨보세요.
<laughs> 알았어, 쏘리.
나이스, 아나짤. 금피 오른쪽 온다.
어, 나이스.
오른쪽 온대.
저 한 방만요. 저 한 방만.
한 방만 달래.
한조, 한조, 한조. 감사.
뭐야, 오른쪽 아니잖아.
아까 갔어, 오른쪽. 야, 있잖아.
오른쪽, 금피.
야, 오른쪽이야?
아, 라인 멍 때리는 게 너무 웃기네.
아껴요, 아껴요. 아이고.
내려갈까? 내려갈까?
아우, 겐지, 뽕 잘못 들어갔다.
오, 와. 내 헤드 맞았는데.
오우, 씨.
왼쪽,
얘들아,
아, 진짜.
오케이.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그렇지!
달랄 때 멍청아. <laughs> 막 주지 말고. 방벽 없다, 방벽 없다.
오, 나이스 1배.
어, 네, 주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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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방.
네.
그만할게요.
나이스. 정리하자, 정리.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와.
돌진 막아, 돌진 막아!
왼쪽, 왼쪽, 왼쪽.
왼쪽에 뭐 있어?
들어와.
나 피일이야. 잡을 수 있냐?
잠깐만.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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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나 방벽 좀 갈게. 나이스. 어, 개 잘한다, 진짜 우리. 한조, 우리. 라인 궁 쓰겠다.
아, 막아.
저도,
아, 재야.
네, 재웠어요.
오, 뭐야, 이거.
거점, 거점.
아, 너
됐어요. 너 어떻게 아무도, 근데 어떻게 아무도 안 불타오니? <laughs> 신기하다.
메달도 없냐?
내 말했어? 메이 있어, 상대. 오리사 메이. 상대 호그다, 호그. 방벽 없다. 방벽 없다. 아이고.
어, 저희 잘한다.
어이구, 어이구. 어, 나이스. 자, 메이 방벽 조심. 방벽 조심, 생각해.
어, 알아, 알아.
방벽 없어, 방벽 없어.
가자, 가면 되겠다.
나도 훅
야, 후딱 좀 뒤, 후딱. 뒤 좀 봐. 야.
<laughs> 뭐야 이거, 뭐야 이거. 확인, 확인.
나 heal ban, 나 heal ban.
라인 힐 밴이다.
알아, 알아.
방벽 없어, 가자.
돌진 막아, 돌진 막아.
너도 함께. 지금이야! <laughs>
뭐야 이거. 뭐야 이거.
고생하셨어요. 안 돼요, 안 돼.